예천군은 십일 일 군청 영상회의실에서 관내 세 개 정보화마을 관계자들 대상으로 운영 활성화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이천이십오 년 정보화마을 사업별 추진 방향, 경북도 정보화마을 운영평가 안내, 정보화마을 운영 내실화와 발전 방안에 대한 토의, 온라인 쇼핑 플랫폼 입점을 통한 효과적인 농산물 판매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경상북도 대표 온라인 농특산물 판매 플랫폼인 사이소 입점을 통한 판매 전략을 핵심 의제로 다뤘습니다. 판매 상품의 경쟁력 강화, 온라인 마케팅 전략, 품질 관리 및 브랜드화, 고객 만족 서비스 등 온라인 판매 실적 제고를 통한 정보화마을 운영 활성화와 자립 기반을 구축하기로 하였습니다. 김기정 홍보소통과장은 이번 회의를 통해 정보화마을이 주민들의 실질적인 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바탕으로 정책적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라며 앞으로도 정보화마을의 지속적인 발전과 전자상거래 활성화를 위해 체계적인 지원과 협력 방안을 마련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